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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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는 지금 펜션을 가려고 하고요. 시간은 오후 5시 47분입니다.
<laughs> 갑자기
네, 갑자기 펜션에 가고 싶어서 출발을 했고요.
도착하면 애들 잘 시간이야. 키즈 펜션으로 예약했는데.
그리고 이 셀카봉을 제가 방금 부셨습니다.
갑자기?
그래서 손으로 찍고 있고요. 이 영상을 끝까지 찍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아, 잠깐만, 잠깐만. 이거.
건우야, 건우야, 펜션 물놀이 하러 갈 건데 좋아?
응. 물놀이 가는데.
그래, 물놀이 갈 거야. 좋아?
<laughs> 귀여워. 네, 아주 네.
네.
그렇지. 아, 이쁘다.
아이고, 펜션 갈맛 난다.
그치, 우리 건우가 이렇게 좋아해주면 엄마랑 아빠는 맨날 데려갈 수 있어.
그럼 돈만 된다면.
맨날은 좀 힘들 것 같네.
<laughs> 아무튼 희연이도 좋아?
<laughs> 네!
희연이도 대답.
얘는 약간 오늘 우리 집에 놀러 왔다가 갑자기 가게 돼가지고 뭐 아무것도 없어.
<laughs>
수영복도 없고 <laughs> 잠옷도 없고 뭐가 없어.
아, 그래? 그러면은 출발!
아무튼 출발을 해보도록 합시다. 출발! 건우야, ready
준비.
준비 고!
go!
저희는 펜션에 도착했습니다. <laughs>
건우도 예!
하유리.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아, 어제 그냥 잤어.
어제 아무것도 못하고 잤어요.
런닝맨보다 잠들었어.
라면 먹고. <laughs>
아, 미쳐 진짜.
저희 아침은 어제 먹고 남은 김치찌개 볶음밥입니다. 건우야, 좋아?
네. 물놀이 좋아.
물놀이 좋아?
네.
맨날 이렇게 놀고 싶지?
물놀이.
맨날 물놀이 하고 싶어?
도리 머리.
저기 멀리 저기서 물놀이 하고 싶어?
진짜.
아기도
퐁당퐁당.
퐁당퐁당. 짜잔, 맛있는 볶음밥이 준비가 됐습니다. 약간 죽과 볶음밥의 믹스 형태, 아주 참신합니다.
이걸 이렇게 이렇게.
아빠도 중요.
건우야, 어제 이모가 알려준 거 한번 해봐.
물.
아니, 이렇게 해야지. 그렇지. 난 멋쟁이야. 난 멋쟁이야.
<laughs> 건우야, 카메라.
아빠 보고 난 멋쟁이.
난 멋쟁이야.
괜찮아?
응.
다행히.
볶음밥보단 죽 같은 게 맛있어.
기셔. 기셔. 기셔.
건우가 아까 벌레 잡았어.
건우가 지금 맨손으로 벌레 잡더라.
이거 겁 많은 애 아니었어?
저는 무섭대 원래.
아, 진짜?
그거 무서워해.
건우야!
아, 무서워.
건우야! 거미!
아, 무서워. 아, 무서워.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벌레, 벌레.
겁 많은데 잡고 벌레 벌레 아빠 벌레 <laughs> 저희가 잡고. 너무 차가워. 건우도? 아 차가워. 잠깐만, 아빠 한번 들어갔다 나올게. 아빠도 추워서. 아 추워. 아 차가워.
와, 새.
안 늦어? 에이? 아빠도? 아이 차가워. 아이 차가워. 아이 차가워. 아이 차가워. 자, 들어가자. 천천히 천천히. 아이 차가워.
아, 이리 엄마 손 잡고 나가볼까? 아이고, 발 아파, 여기. 발 아파. 됐어. 발 아파. 발 아파.
빨리 차!
엄마한테 맛있어.
아가씨야.
네, 하일이. 야, 하일이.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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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V V. 오케이.
권지연! 이쁘다!
하율이 놀아주는 중이야.
하율이 놀아주는 중이야? 와우! 이 분위기 그대로 만점에 도전하세요!
오, 잘한다. 끝났어. 다음 누구야?
여보, 노래 불러!
널 사랑해 눈을 감아도.
변하지 않는 사랑으로. 그렇지! 만난나 차차 다 같이 랄랄라랄라. 많이 흘리니? <laughs> 아이씨, 뭐야 이거. 카메라 이거 뭐야. 아, 너무 더워. 여보, 에어컨 어떻게 틀었어?
능력자니까.
지금은 점심시간입니다. 우리 건우는 피곤했는지 위에서 잠을 자고 있고, 저희는 이제 점심을 먹으려고 배달을 시키려고 했는데 3시부터 문을 연대요. 그래서 라면.
아, 이상하게 난 집에서 먹는 라면보다 이렇게 어디 놀러 나와서 먹는 라면이 배 이상 맛있어.
나도 그래. 물놀이하고 먹는 라면 진짜 맛있는데.
<laughs> 내복 다 뛰어나왔자. <laughs> 안녕. 우리 건우가 일어나서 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지금 갇혔어요. 갇혔어! 엄마 갇혔어! 건우야, 엄마 갇혔어, 여기. <laughs> 여보 너무 잘생겼어.
무서워.
아, 엄마 물면 안 돼! <laughs> 웨이터. 어이, 거기 웨이터. 우리 건우 가스레인지도 켰구나. 오렌지 딸기볶음 주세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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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렌지 딸기볶음 언제 나올까? 오렌지 딸기볶음 먹고 싶다.
다 했어.
됐다.
접시에 담아줘야지, 접시.
그치. 그렇지. 아, 고맙습니다. 잘 먹을게요.
간식.
우와! 건우도 한번 먹어볼래?
네?
이리 와봐. 먹어봐봐. 맛이 어때?
자, 하율이 점프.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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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일도, 일도, 일도.
점프.
자, 우리는 이제 다시 수영장으로 들어가 볼게요. 평일이라서 약간 사람이 없어가지고 좋았는데 우선 지금 밖에 친구들도 오기 시작했고 우리 애들이 추울 것 같기도 해서 여기로 왔습니다.
이거 뭐야?
Oh my god.
물속에 산소가 있다고 생각을 해.
뭔 개소리야. 숨을 못 쉬잖아. 우리는 모두 나왔는데 씻고.
십,
자, 우리 여보는 간식을 만들고 있군요.
요,
건우야, 건우야, 닭꼬치 맛이 어때?
네, 하나도 먹어.
맛있었어? 먹었는데 맛있었어?
먹어.
안 매웠어?
엄마,
안 매웠어? 그래, 그럼 또 먹자.
몇, 한 번 더 먹어.
아, 그거 잠깐만, 그거 방금 준 거 그거 건우 건데?
한 번 더 먹어. 어? 희연아, 너 먹었니? 그거 준 거 건우 거래.
건우가 나 먹으라고 줬어.
어?
한 번 더 먹어.
괜찮아, 아가도 먹었어.
안 뜨거워? 건우야, 뜨겁대. 응, 뜨겁대 조금. 어후, 불어서. 네?
네가
너무 뜨거워.
너무 뜨거워. 너무 뜨겁대.
저리가.
하율이도 먹고 싶나?
쟤 줬어.
먹어?
잘 먹는데. 쟨 진짜 잡식이야. 쟨 진짜 다 잘 먹는 것 같아. 이유식 빼고 다 잘 먹어. 정작 중요한 이유식은 안 먹는데. 맛이 어때, 가는?
몇.
매워?
너무 몇.
뭐라고?
너무, 너무 몇.
너무 매워?
네.
아유. 근데 얘는 왜 안 매워, 하율이는?
먹어.
우리 하율이.
내리고.
큰데 이거? 크다. 잘라줘야겠다. 그냥 삼키면 안 돼. 빼줘, 빼줘. 좀 잘라서 줘. 아가 좀 잘라서 줄게. 아, 너무 커. 없어. 어? 그럴 리가! 하율아! 삼켰어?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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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아이, 놀래라, 씨. 이리 와봐. 잘라서 줄게, 잘라서. 줘봐, 잘라서. 잘라서 준다고! 코난 혹시 끌 수 있어? 여러분 지금 여기 TV 한번 비춰줘 볼래? TV가 나오고 있는데 코난이 나오고 있거든요. 근데 이거 건우도 하율이도 아닌 우리 희연이가 보는 겁니다.
저희는 이틀날 저녁을 먹고 있습니다. 지은이는 같이 먹어야 되는데 지금 하율이가 너무 찡찡대서 재우러 갔어요. 원래 제가 재우고 있었는데 하율이가 도저히 제 옆에서 잠을 안 자서 이틀 연속 삼겹살 부대찌개.
<laughs> 이제 애들을 막 재웠는데 너무 아쉬워요. 막 정신이 없어서 영상에 막 재미있는 장면들이나 다양한 장면들을 좀 못 담은 것 같아요. 어제도 이러고서 그냥 잠들었는데 오늘도 키즈 펜션을 갈 때는 여러분 이렇게 공간이 좀 분리가 안 돼 있는 방이 없는 데로 가면은 좀 힘든 것 같아요. 이게 여기도 복층이라서 불을 켜면 저기까지 밝아지니까 불 켜기도 좀 되게 막 그렇고, 예전에 저희 갔던 펜션 중에 진짜 엄청 좋은 펜션이 있었거든요. 방 두세 개 막 있고 막 이랬던 데가 있었는데 그런 데를 가야 돼. 그런 데. 그런 데 너무 비싸. 지기유. 여러분 절 좀 봐주세요. 이게 뭔 줄 아십니까? 가만히 있어봐.
하나도 안 찍힙니다.
세상이 세모 별.
아이고. <laughs> 네, 여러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아, 좀 아쉽긴 한데 뭐 어차피 또 다음에 또 놀러 갈 거니까 그때 또 더 재미있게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 그럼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께 하고 싶은 말을 불꽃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하나도 안 보이네? 나 이랬어?
불꽃놀이 처음 하는 기차리.
신났어. 입이 귀에 걸린다.
야, 근데 이게 카메라랑 다르네.
그치?
언니 핸드폰 있어?